특색이 있는 사원이네요. 사원이라 이렇게 옛날에 유명한 사원이네요.
안녕하세요, 싱싱맨입니다. 구월 장마철에 이산 지역의 여행은 비가 자주 왔었습니다. 그러나 시월의 태국의 가을은 정말 환상이네요. 하늘이 파랗고 하얀 뭉게구름이 예쁘며 바람도 시원합니다. 그래서 일요일 아무 계획이 없이 무작정 출발했습니다. 가까운 지역으로 며칠 휙 돌아보려고요. 치앙마이를 출발, 피레를 돌아보고 다음에는 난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치앙마이를 출발, 십일 번 고속도로를 따라 람빵 쪽으로 달려 남푼 지역을 지날 때 울창하고 예쁜 가로수길을 달립니다. 람빵을 지나 얼마쯤 달렸을까 예쁜 카페가 있어 잠시 멈추고 쉬어가려 카페에 들어섰습니다. 오래된 허름하게 보인 입구였지만 카페 안으로 들어서니 꽤 넓은 정원과 갖가지 모습들의 조화를 이룬 모습들. 안으로 들어서니 예쁜 옷들이 진열되어 손님들을 맞네요.
가게가 뿌잉스아파여요. 아, 옷도 이렇게 예쁘게 해서 파네요.
이곳은 건물 안쪽 아래쪽에 호수가 있어 그 안에 금붕어들이 가득합니다.
집 안으로 이렇게 연못이 있네요. 집 안으로. 이건 집이 입니다. 집.
식당도 함께하고 있어 열 시쯤이어서 아침 겸 점심을 주문했습니다. 카페 전망도 아주 좋네요.
역시 시월이 좋네요. 구월은 비가 많이 와서 하늘이 먹구름인데 시월은 하늘이 파랗. 카오파카이 갱찌.
카페에서 나와 십일 번 도로를 조금 달리다가 천이십삼 번 도로로 변경해서 달렸습니다. 천이십삼 번 도로는 프래 가는 지름길입니다. 아침에 많았던 구름이 조금 걷히고 푸른 하늘에 양떼구름이 장관을 이룹니다. 지난 구월에 이산 지역 여행 때 하늘은 장마철이라 짙푸른 하늘의 모습이었는데 역시 시월이 최고군요. 프래에 도착 첫 번째로 유양펫 백팔 티크카페를 찾았습니다. 보이는 하얀 건물이 유양펫 백팔 카페입니다. 이 건물은 티크나무로 예쁘게 지어놓은 모델 건물입니다. 프래의 한 유지가 티크나무를 수출도 하며 지금은 아들이 맡아서 하는 것 같고 카페 운영은 아들 와이프가.
누카 닌너이네? 누카 닌너이.
เจ้า
<laughs>
ตามสบายเด้อ
아, 이렇게 코끼리를 해놨네요. 와, 코끼리도 이렇게 해가지고 파는 모양입니다. 코끼리를 조각해서 한 것 같습니다.
대단합니다. 코끼리와 독수리, 독수리입니다. 독수리. 이야, 아름다운 상이다. 이건 독수리 위에 독수리에다가 대단합니다. 이야, 나콘사콘, 사콘나콘에 간파된 사원도 여기도 유명합니다. 폐, 티크나무, 온몸 이렇게 있네요. 깽짱노이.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봅니다.
이야, 전부 조각품으로 이루어졌네요. 이 티크 나무만 해도 가격이 장난이 아닐 텐데 이렇게 이 층 집으로 아주 전시관을 만들어 놨네요.
진열과 사진들은 프래에서의 이 집안의 계보와 티크나무의 역사를 볼 수 있는 것인지 저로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옛날에 어르신, 이분은 누구신지 모르겠습니다. 방이 있나봐요. 여기서 사시는 것 같은데.
이 층에 방이 두 곳이 있었습니다.
티크 원목으로 되어 있네요. 티크 원목. 이야.
프래까지 이백칠 킬로미터를 달려 첫 관광지 위앙펫카페 도착하여 티크나무의 웅장하고 아름다운 티크 건물 모습을 둘러보고 시내에 들어와 일단 호텔을 체크인하고 시내 구경에 나섰습니다. 가까이에 아트 거리를 찾았습니다. 짜런 크룽의 작은 골목길. 그 길들은 그다지 넓지 않아 걷거나 자전거 산책에 좋을 듯. 다양하고 아름다운 그림들이 오래된 낡은 가옥의 분위기에 섞여 곳곳에 전시되어 있는 옛 프래의 모습들의 흔적을 더욱 돋보이게 하는 그 길을 따라 천천히 걸어봅니다.
쫑크란
그림들의 색감은 세월의 흔적으로 바래고 낡았지만 작은 골목의 오래된 낡은 집들의 사이로 분위기는 조화롭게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번역했습니다.
천천히 둘러보시면 한 골목이 아닌 여러 골목에 많은 벽화들이 있습니다. 프래에서 시내 중심지 작은 골목의 아트 거리를 천천히 걸어서 둘러보았습니다. 이번엔 쿰차오 루앙 박물관. 이곳은 천팔백구십이 년 프래의 마지막 통치자 차오 피리아 탭 웡의 거주지, 행정사무실, 접견실이라고 합니다. 태국왕 라마 오 세의 통치시대 천구백이 년 차오 피리아 탭 웡은 정치적 불안이 발생하여 루앙 프라방으로 피난을 떠났고 다시는 돌아오지 못했다고 합니다.
아, 시원하다. 와, 바람들이 나무가 크네.
원래 가구들은 남아있지 않았으며 전시품들은 대부분 기증받은 것들이라고 하네요.
라마 오세 프래의 통치자가 본 사진. 프래 박물관 프래를
박물관 정원입니다.
아, 프래의 통치자들이 사제로 썼던 리본. 야, 그래도 참 태국은 이렇게 부호가 정말 역사하고 이렇게 티크나무로 이렇게 아, 옛날에 침실이군요, 침실. 옛날 이미지의 예쁜 예쁜.
프래주의 박물관을 둘러보았습니다. 왓사완 카니웻.
화려합니다. 화려해. 이런 사원이 또 있습니다. 야,
왼쪽에 돌처럼 검게 보이는 곳이 인공 동굴이 있는 곳입니다.
돌다랑이
사원에 색다른 모습들이 많이 있습니다. 동굴 사원과 사원의 용이 유난히 많이 있어요. 용해에 생긴 사원이라서 그렇다고 합니다.
아, 용인 코끼리.
태국의 사원들은 화려함이 있습니다. 용, 뱀, 코끼리, 닭 등 여러 동물들이 등장하기도 합니다.
특색이 있는 사원이네요. 야, 여기는 용인지 뱀인지 모르겠습니다. 대단합니다. 스님 세 분이 계시고.
동굴 사원의 입구입니다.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지요.
우리나라 말로는 시주, 태국 말로는 탐분을 하는 곳 같네요.
동굴 사원을 만들어 놨습니다. 와, 엄청나네. 여기를 안 보고 그냥 갈 뻔했네. 어, 정말 멋집니다.
동굴 사원의 제일 중심입니다.
동굴 사원입니다.
정말 아기자기하게 섬세함이 있는 곳, 예쁘게 꾸며진 곳. 프래에 오시면 꼭 한번 들려보세요. 재미있는 사원입니다. 이제 동굴 사원을 나옵니다. 길 건너 미얀마 사원으로 왔습니다. 남방의 미얀마 사원도 둘러봤는데
사디갑. 오, 왓, 수오이막. 어? 아, 탐보? 어,
ญี่ปุ่นเหรอ
어, 까올리. 어. <laughs> 여기 이 이쁜 왓 같아? 왓 이쁜?
เป็นวัดพม่า วัดไทยใหญ่
어? 타이아이. 아, 타이아이.
วัดพม่า
아, 미얀마, 미얀마.
오, 미얀마 스타일. 음, 음, 미얀마 템플.
이곳 사원은 티크 나무와 대나무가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이렇게 미얀마 사원. 람빵에도 미얀마 사원에 가봤는데, 아, 미얀마 사원.
미얀마인들이 오래전에 티크나무 벌목장에 일하러 많이 와서 살았다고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자리를 잡고 살면서 사원을 짓고 함께 모여 외로움을 달랜 듯. 프래 또 꼭 들려야 할 여행지 무앙피 산림공원이 있습니다. 인타논산 앞에 파초 토린보다는 조금 못하지만 프래의 명소입니다. 이제 프래 여행을 마치고 난으로 달려갑니다. 오늘 또 하늘은 파랗고 여행하기 딱 좋은 날씨네요. 전에 오토바이 여행으로 잠시 들렸던 난. 전에부터 난에 가면 꼭 가보고 싶었던 곳이 있어 달려갑니다. 또 다른 보고 싶은 곳, 설레임으로 기대하면서. 가는 길에 커피 공장이 함께 있는 커피숍, 손님들이 많이 찾아오네요. 차량들이 많이 있어요.
카페.
커피 농장에서 생산하는 커피집니다. 손님들이 많이 와요. 백일 번 도로를 따라 난으로 향하는 길.
코코넛 커피.
이제 삼십 킬로미터쯤 달리면 난에 도착합니다. 무작정 가을 하늘의 유혹에 취해 떠난 이번 여행. 주위에서 혼자만의 여행은 겁나지 않느냐고 하였지만 혼자만의 나의 여행은 너무나 편안하고 자유로워. 하지만 간혹 외롭기도 하며 간간이 상념에 젖어 세월의 아쉬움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이복이 어디까지 가는가? 나는야 나도 잘 모른다네.